광고에 나왔다시피 하루아침에 말씀 함께로 시작해서 동행일기로 마무리하고 계시죠? 네? <laughs> 다 겸손하셔서 응답 안 하신 줄로 믿고, 저희 교회가 아이들부터 어린아이 또 청소년부 또 어른에 이르기까지 본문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난주까지 전도서 말씀을 묵상을 했습니다. 지난 주초에 저희 이제 막내, 초등학교 5학년 남자의 막내가 어린이 예수 동행일기 본문을 가지고 묵상을 한 거예요. 전도서가 좀 이렇게 어렵죠. 좀 어려운 편입니다, 아이들에게. 전도서 말씀을 묵상을 하고 그날 있었던 사건을 바탕으로 일기를 쓴 것을 봤습니다. 그날 본문이 전도서 9장 18절이었는데 아이들 본문은 쉬운 성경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는 무기보다 낫지만 한 사람의 죄인이 다수의 행복을 파괴하고 만다. 뭐 이 구절이 되게 다가왔나 봐요, 아침에. 그래서 여기 확 밑줄을 긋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그날 있었던 사건을 바탕으로 일기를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 참 신기하게도 아침에 이 말씀을 읽고 학교에 갔다. 오늘 체육 시간에 내가 지혜롭게 생각해서 이 경기를 이길 계획을 짰는데 내가 친구들에게 이 계획대로 잘 될 거라고 말하자마자 우리 팀이 압도적으로 졌다. 유유. 내가 아침에 읽은 그 죄인임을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잘못한 죄를 주님께 회개하고 앞으로 그러면 안 되겠다고 회개하였다. 자기 때문에 다수의 행복을 파괴했다. 뭐 이렇게 생각한 거야. 오늘 예수님은 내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면 안 된다는 것을 직접의 그 강조를 해놨어요. 직접 알려주신 것 같다. 이렇게 묵상을 <laughs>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처음에 뭐 이런 묵상이 있나 <laughs> 싶었는데 나름 이렇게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 지혜가 무기보다 낫긴 한데 우리가 어리석은 아이디어를 냈다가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고 또 행복을 빼앗는 경우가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러면 참 다행인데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적어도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들의 짜낸 그 계획이 뭐였냐면 하나님을 제쳐놓고 왕을 구한 거였습니다. 그러면 다른 민족들과 같이 우리가 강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짜냈는데 그것을 전혀 죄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 사무엘상 12장은 사무엘의 고별사로 알려진 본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설교라고 볼 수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아직 은퇴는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은퇴는 맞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권력과 모든 통치권을 이제는 사울에게 넘겨주거든요. 사사로서의 직분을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은퇴 이후에 자신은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겠다. 바로 기도하는 일, 가르치는 일에 집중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무엘상 19장까지 계속 사무엘은 등장을 하죠. 나중에 다윗에게 기름 붓고 또 사울이 넘어질 때 아파하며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은 공식적으로 이 사울에게 이양을 하면서 지난날의 역사를 회고해요. 조상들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그 죄를 얘기를 하는데 무엇이냐면 바로 조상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역했다. 그리고 지금 너희들도 하나님을 두고 왕을 구하는 죄를 범했다. 이것이 영적인 패턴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 때에 하나님께서 종되었던 백성들을 건져 주셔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가나안까지 가서 그 땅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의 느낌이 다른 것처럼 언제 우리를 구해달라고 막 구할 때는 언제고 이제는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이 9절 말씀이에요. 백성은 주 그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조상들을 블레셋 사람과 모압 왕과 하솔 왕 야빈의 군사령관 시스라에게 넘기시고 우리 조상들을 쳐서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이 얘기를 가만히 읽어보면 이스라엘의 문제는 주변 국가가 강한 것이 아니었다. 우리나라 주변에 중국과 러시아가 일본이 강해서 우리나라가 침탈당한 것일까? 세상 역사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이 당한 것은 그들이 약해서 혹은 주변 국가가 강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주변 국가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셨다는 것, 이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결국 이 부르짖는 백성들의 소리를 듣죠. 자, 그것이 10절입니다. 조상들은 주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버리고 바알신들과 아스타롯 여신들을 섬기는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원수들에게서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라고 호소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우리가 죄를 지어도 우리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용서해 주시고 다시 받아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구하니까 하나님이 들으시고 구원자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기드온도 그랬고 입다도 그랬고 바로 이 사무엘도 마지막 사사로서 하나님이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보내주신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건져 주십니다. 그래서 평화의 시대가 와요. 사무엘 시대 때에는 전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한참을 지나니까 이 백성들이 이제 다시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잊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사람 왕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는 충분치 않다. 하나님을 아예 버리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을 쥐고 있지만 완전히 믿지는 못하는 거예요. 자, 그것이 12절이에요. 그런데도 암몬 왕 나하스가 우리를 치러 오자 주 하나님이 우리 왕인데도 그것을 보았을 때 당신들은 안 되겠습니다. 누가 안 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는 안 되겠다는 거죠. 우리를 다스릴 왕이 꼭 있어야겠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왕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구한 것, 이것이 그들의 죄였습니다. 주님으로는 안 되겠습니다. 혹시 이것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아닙니까? 예배하고 기도는 하지만 주님만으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좀 돈도 좀 많아야겠고, 재산도 좀 있어야겠고, 나에게 좀 명예도 좀 있어야겠고, 좀 포지션도 좀 높은 위치에 있어야겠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이 혹시 있지는 않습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그것이 흐려집니다. 그리고 믿음이 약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결국에는 떠나게 되어지는 이런 사이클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사기 시대 때 우리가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사사기 시대에는 네 단계의 사이클이 있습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이 네 단계의 사이클을 여러분 기억하기 쉽게 영어 알파벳 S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면 sin입니다. 죄를 짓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죄를 짓습니다. 바알과 아스타르, 오늘날로 얘기하면 맘몬, 돈신이죠. 돈신을 섬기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가 어떻게 되느냐? 그에 따른 고통이 임하죠. 하나님의 징계가 임합니다. 바로 suffering입니다. 고통이 2단계예요. 그래서 죄로 말미암은 고통, 주변 나라가 강해서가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을 잊기 때문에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로 말하면 기업이 부도나거나 기업이 적대적인 M&A로 인수합병이 된다거나 이런 일들이 기업이 약해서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죄를 지어 고통을 당하는 것이죠. 3단계는요, 그래서 간구하는 거예요. Supplication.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간청하는 것이 이 3단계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어려움을 돌봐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네 번째 단계로 구원해 주시죠. Salvation. 하나님께서는 구원해 주시고 구출해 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 죄와 그 다음에 고통과 간구와 구원의 이 단계가 있는데 이것이 무한 반복입니다. 무한 반복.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과연 질문은 무엇이냐면 4단계에 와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서 4단계에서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고 구원을 누렸을 때 여기서 끝나면 얼마나 좋아요? 여기서 멈출 수 있는 길이 있을까? 핵심은 뭐에 있냐면 이 4단계에서 다시 1단계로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사이에 벌어지는 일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병들고 하나님을 잊으면, 그러면 1단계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것을 행할 때마다 성전할 때 나를 기억하여라 라고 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이 4단계에서 1단계로 넘어가는 사슬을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왜 이것을 너의 인생에 무한 반복을 하게 만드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이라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이 망각을 합니다. 1차, 2차 미국의 대각성 운동, 막 도시가 변하고 막 마을이 변하고 막 사람들이 변하고, 근데 30년, 40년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세속적인 마을로 되돌아가요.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으로는 안 되지, 하나님만으로는 충분치 않아. 심지어는요, 하나님이 누구야? 이제 하나님을 잊는 세대가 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약해진 믿음과 병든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성경에 약한 믿음, 연약한 믿음, 적은 믿음이라는 표현은 있지만 병든 믿음이라는 표현은 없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성경에 그런 의미를 가진 표현이 있긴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9절 말씀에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인데, 그는 나이가 100세가 되어 자기 몸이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고 사라의 태 역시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줄 알면서도 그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이 약해지다라고 하는 아스세네오라는 이 단어가 사실은 병들다, 약해지다, 질병이 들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병들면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져도 그걸 믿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게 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병들어 있는 믿음은 아닌가, 약해진 믿음은 아닌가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건강도 그래요. 우리가 이제 병원에 갔는데 어떤 진단을 받았어요. 뭐 암이든지 어떤 혈관 문제든지. 여러분, 전조 증상이 있어요. 그 전에 물론 갑자기 발견되는 건 물론 있겠지만 사실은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혈압이 높다든가 어떤 증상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영적으로는 이런 거예요. 기도의 시간이 여러분 과거에 비해서 늦었습니까? 줄으셨습니까? 전조 증상이에요. 줄어들고 있다. 횟수도 줄고 있다. 전조 증상입니다. 성경을 정기적으로 읽었었는데 이제는 그 횟수가 줄고 일주일에 한두 번 읽을까 말까 한다면 그것이 두 번째 전조 증상입니다. 예배에 참석을 정기적으로 하는데 한 달에 한두 번으로 줄거나 아니면 매주 나오긴 하는데 습관적으로 그냥 형식적으로 종교적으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차려야 됩니다. 내가 뭔가 내 심령이 지금 메말라가고 있구나. 그걸 알아차려야 되는데 대부분 사실 모른다는 것이죠. 예전에는 참 나누는 것도 잘해줬는데 어느덧 너무 인색해진 거예요. 나누는 것이 좀 부담스러워진 것. 왜 그럴까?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 되심을 믿지 못할 때에 우리는요, 우리 것을 움켜쥐려 하거든요. 이 모든 것들이 다 전조 증상이에요.
이것이 계속 지속되어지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거나 잊어버리게 되고 결국에는 1단계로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사실 우리에게 베푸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운전을 하시다가 교통사고 당해서 죽을 뻔한 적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다는 아니겠지만, 아, 그때 하나님이 건져주셨지, 얼마나 감사한지. 질병이 걸려서 죽을 뻔하였다가 죽는 정도는 아니어도 심각한 질병이 걸렸다가 살아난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아이들이 기르다 보면 아이들이 참 여러 가지 질병이 있어요. 뭐 호흡기 문제, 피부 문제, 인지 문제, 언어, 학습 장애 문제, 여러 가지가 있기 마련입니다. 저희 아이들도 다 하나씩 겪었어요. 그때만 하나님 구해주세요, 돌봐주세요, 건져주세요. 하나님이 참 신실하게 건강하게 자라도록 인도해 주셨거든요. 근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희미해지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잊어버리는 것이 이 사람의 속성이에요. 감사와 찬양을 하는 입술이 어느덧 불평과 원망과, 이 원망은 뭐로 시작한다고요? 섭섭이로 시작한다 그랬죠. 섭섭이가 찾아와서 그걸 품으면 원망이가 되는 거예요. 원망의 입술이 막 나오게 됩니다. 예전에는 문제가 생기면 아, 이게 영적인 문제다 싶어가지고 하루에 한 끼라도 금식해서 기도하고, 하루 금식하기도 하고, 아니면 3일 금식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언제 금식했지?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사인들이었습니다. 이것이 결국 모이다 보면요, 결국에는 1단계로 넘어가게 되면서 하나님을 떠나고 내 마음대로, 아니면 하나님 믿는다고는 하지만 다른 우상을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으로 변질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지난 수백 년의 사사기의 그 역사를 보면서 이 패턴을 발견하면서 이것이 문제구나, 이 사이클에 문제가 있구나, 4단계에서 1단계로 넘어가면 안 되겠구나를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사실 왕정제도, 왕을 구한 거, 왕정제도 자체는 물론 그것도 문제지만 더 문제는요, 바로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14절에 만약 당신들이 주님을 두려워하여 그분만 섬기며 그분에게 순종하여 주님의 명령을 거역하지 않으며 당신들과 당신들을 다스리는 왕이 다 같이, 사울도 포함입니다, 주 하나님을 따라 살면 모든 것이 잘 될 거다. 그 제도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진정 왕이심을 믿지 못하고 온 마음을 다해서 섬기지 못하는 것이 문제니까, 이왕 어차피 왕이 세워졌으니 사울 왕과 당신들이 정말 그분만을 순종하여 살아보십시오. 오늘 찬양했죠? 말씀에 목숨 거는 자, 그 한 사람이면 충분한데 하나님 찾으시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그렇게 순종해 보십시오. 이게 지금 고별사, 이 메시지예요, 지금 사무엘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왕정제도를 그대로 두시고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을 찾아내시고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제도 자체의 문제라기보다 하나님을 잊고 그 병들어가는 믿음이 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필립 켈러라는 분이 책을 썼는데 이분이 이제 양을 기르시는 분이에요. 양과 목자라는 책에서 자기가 길렀던 한 암양 이야기를 했어요. 이 암양이 참 건강하고 털도 많고 새끼도 잘 나요. 참 건강한 양인데 단점이 딱 하나 있답니다. 어느 풀밭을 데려가든 가긴 가는데 가면 꼭 다른 데를 두리번 두리번 기웃기웃 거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얘가 왜 그러나 보면 꼭 현재 상태에 만족하지 못하고 선한 목자를 놔두고 어정쩡하게 기웃거립니다. 그래서 별명을 짓기를 이 양을 어정뱅이 마나님이다 이렇게 지었어요. 이 어정뱅이 마나님께서 또 오늘 무엇이 그렇게 불만족스러워서 가시나. 그래서 그렇게 지으면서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로 이 어정뱅이 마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에요. 왕을 두고도. 여러분, 기도가 안 되실 때가 있어요. 그렇죠? 낙심이 돼요. 오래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으면 기도해도 소용이 없네, 하나님은 내 기도에 안 들어주시나 봐, 막 이렇게 막 삐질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사무엘이 뭐라고 하냐면 그때마다 팁을 줍니다. 과거에 여러분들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24절이에요. 당신들을 주님만 두려워하며 마음을 다 바쳐 진실하게 그분을 섬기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을 생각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셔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가를 잊지 마시고 기억하십시오. 과거에 우리를 건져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넣어주시며 우리를 살려주신 그 은혜들을 생각하실 때 바로 오늘도 내일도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일하실 것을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고 다시 중보기도의 사명을 멈추지 않고 달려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연히 한 권사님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며칠 전 아들을 군대에 꽤 됐어요. 몇 개월 전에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아들 군대 보내신 분들 꽤 많이 계실 거예요. 저는 아직 이제 한 3년 남았는데 아들을 군대에 보냈을 때 훈련소에 가서 이제 인사를 하고 헤어지잖아요. 근데 이분이 이 처음이니까 이 프로세스를 잘 모르고 거기 이제 훈련소에서 훈련생들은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길래 가서 이제 다시 또 마지막 작별을 인사할 시간이 있겠지 싶어서 보냈는데 사실 그게 마지막이었던 거예요. 갑자기 훈련생들을 자 부모님께 경례 충성 딱 하고 이제 헤어지는 거야. 그 끝이야. 이제 못 만나. 아니 인사할 시간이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대로 이제 헤어지는 겁니다. 마음이 다급해진 거예요.
아들을 찾으려고 하는데 아들을 찾기가 어렵죠. 아들이 키가 커서 다 키가 커 애들이. 그러니까 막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서 머리 다 짧아가지고 막 이러니까 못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들한테 가려고 하는데 조교들이 다 막고 부모님들은 이제 돌아가십니다. 돌아가십니다. 못 들어가게 막고 아들도 부모님에게 못 오죠. 이게 딱 갑자기 갈린 거죠. 이렇게 갈리는 건데 이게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군 입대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근데 그 순간 딱 갈렸을 때에 이 어머님이 그 생각이 났대요. 천국과 지옥이 갈라지는 것이 이거다. 순간적으로 내 아들이 믿음이 없이 이 상태로 죽으면 아들과 나는 만날 수가 없겠다. 나는 천국에 있어도 아들은 지옥에 있어서 내가 그에게 갈 수 없고 그가 나에게 올 수 없는 그 상황이 벌어지겠구나 하는 그 짧은 그 순간에 그게 확 느껴지니까 거기에서 그대로 주저앉았대요. 그러면서 남은 군생활 기간 많은 기도 제목이 있죠. 다치지 않게 해주세요. 사고 나지 않게 해주세요. 좋은 친구들 만나게 해주시고 좋은 보스 만나게 해주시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겠지만 다 빼고 단 한 가지만 기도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 아들 만나주세요. 우리 아들에게 믿음 주세요. 우리 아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세요. 다 그것만 기도하게 되더래요. 오로지 그것만 기도하게 되더래요. 여러분, 짧은 순간 주님께서 그걸 보여주셨어요. 그대로 가면 어떻게 될지를 미리 보여주신 거야. 그냥 보여주셨으면 어떻게 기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나에게 중보기도의 사명을 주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이건 큰 죄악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들을 결국 만나지 못하고 헤어지면서 그냥 그 다 훈련생들 다 아들과 같은 훈련생한테 아들아 사랑해 라고 했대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아들이 그걸 들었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거기에 있는 어머니들이 다 그 얘기 한 거야. 어머니들이 아들아 사랑해, 아 우리 어머니가 하나보다 이렇게 그렇게 들은 게 아닌가 싶어요. 나중에 정말 아들이 문자가 와서 엄마 사랑해요 라는 말도 못했네요. 말도 못하고 헤어진 거야. 그럼 어머니 입장에서 아들이 믿음이 별로 없고 하나님 없이 산다고, 야 너는 지옥 가라, 너는 이제 끝난 인생이다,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니죠. 여러분, 부모는요 절대 자녀 포기 못합니다. 가끔 상담을 하다 보면 목사님, 저희 아들이 완전 중독에 빠져서 범죄하고 말았습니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정말 다양해요. 진짜 그냥 사회에서 보면 완전 범죄자들이에요. 근데요, 들어보니까요, 그분에게는요 누구보다도 바꿀 수 없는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아, 이게 부모구나. 이게 부모구나. 아무리 자녀가 어떤 죄를 지어도 부모에게는 그냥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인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마음이 뭔지 아세요? 이게 정확하게 사무엘의 마음입니다. 아비와 같은 사무엘의 마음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모든 죄에 하나님께 왕을 구하는 범죄를 저질렀어요. 야, 이 땅 백성들 하나님 다 멸해버리십시오 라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백성들이 망하지 않도록, 이 다음 세대가 다시 그 사이클에 들어가서 고생하지 않도록 제가 울면서 쉬지 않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무엘의 마음이라고요. 그리고 이 마음으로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도 그렇게 방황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중보기도의 사명을 멈추지 말라고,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무엘이 나는 너희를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중보기도에서 멈추는 죄를 짓지 않겠다. 나는 기도로 태어났고 기도로 살았으며 은퇴 이후에도 기도로 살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사무엘의 이름의 뜻이 뭐였죠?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몇 주 뒤에 그 아들로부터 연락이 왔대요. 엄마, 저 군대에 있는 교회에 나가고 있어요. 근데 갔는데 교회가 재미있어요. <laughs> 이러는 거야. 군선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나라는 누가 지켜요? 군대 보낸 어머니들이 지키는 거예요. 얼마나 그 자식들과 군대를 위해서 기도하겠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문자가 보고 나서, 아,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구나. 구원의 시작이 되었구나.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것을 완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을 들으면서 저도 얼마나 감사한지, 그러면서 중보기도의 사명을 놓치지 말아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듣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중보의 사명을 멈추지 마십시오. 주님은 또한 항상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형편에 있든지 낙심하지 마십시오. 누군가 너를 위하여서, 누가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영적 망각에 빠졌을지라도 우리가 회개하면 참 주님은 자비로우셔서 우리의 죄를 잊어버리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잊곤 하지만 주님은요, 너무 자비로우셔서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 죄를 잊어버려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긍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8장 10절이죠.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겠다.
이 성령을 말하는 거예요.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거야. 내가 그들의 불의함을 긍휼히 여기겠고 심판하겠다는 거야. 긍휼히 여기겠고 더 이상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누려주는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십시오. 그리하여 이 십자가의 은혜를 근거로 담대히 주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십시오. 사무엘처럼 중보의 사명을 멈추지 마십시오. 더 나아가서 언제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중보자 되신 예수님이 계심을 여러분 신뢰할 때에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 믿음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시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이끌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